Hi, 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Moonlighter 이어서 하도록 하죠. <coughs> 로드가 좀 오래 걸린다. 잠에서 깨어나는 거구나. 일단 알았고. 템창이 뭐가 이렇게 많냐? 맞아. 보스몹 잡고 그 다음에 와서 잠잤죠? 첫 번째 던전 보스몹 잡고 잠에 들었는데, 일단 뺄 거 빼고 팔 거 팝시다. 골렘 도안이 엄청 많은데? 일단 다 빼. 딱 빼고. 어? 어딨지? 원래 5개밖에 없었나? 물약이 적네. 물약을 좀 모아야겠는데? 철봉도 많아야 되거든요? <coughs> 골렘의 역사 이런 거 필요 있나? 전력 수정. 인챈트인가 할 때 필요하고. 골렘 동체? 이게 뭐야? 3개는 팝시다. 3개 정도 팔고. 200원 했을 때도 개쌌거든요, 이거? 아, 400원 했을 때도 400원이 적당했네, 400원이. 골렘 도안 1. 5개나 있는데 하나 정도는 팔아도 되겠지 뭐. 골렘 왕의 기록. 이건 뭐야? 이건 볼 수가 없네? 아니, 렉 걸린 거구나. <laughs> 뭔가 했네. 암석의 왕. 발견된 <coughs> 가장 거대한 에너지 수정을 주입한 이 개체는 보호할 것이다. 이거는 근데 기록 같은 건 약간 소설처럼 읽으라고 놓은 건가? 수정화된 에너지. 이렇게 하고 가져갈 게 뭐가 있을까? 골렘 코어도 한 2개 팔아. 뿔도 2개 팔아. 도안 2개 팔아. 또 뭐 팔지? 골렘왕의 에너지 수정. 이거 개 쩔 것 같거든요?
황금룬 2개 더 팔자. 야, 황금룬 야, 5개는 남겨둬야겠지? 역사 이것들은 위에다가 놓자. 물램프 생각보다 팔 게 딱히 없네요. 업그레이드하고 그래야 돼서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한번 팔아보고. 물구체 겁나 많아. 일단 골렘 역사 3, 2 1000 중요하죠. 일단 요정도 팔아볼까? 상점을 열 수가 있나? 잠을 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잠을 자고 다음날에 팔아보죠. 아침부터 팔아야 돼서. 일단 대장장이 양반한테 가가지고 필요한 거 천이 2개 부족하네. 잔해가 없어. 그리고 잔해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제로네요. 딴 건 거의 다 있어도. 건방 이거는 다음 맵에 가야 나오는 거겠지? 뭐 뿌리 같은 거? 딱 봐도 뭔가 사막 맵 같은데 나올 것 같네요. 아, 이거는 초코가 달려있네. 아, 이렇게 되어있는 거구나. 대검. 이건 뿌리가 부족하다. 와우. 이게 위에 있는 거는 데미지만 겁나 높은 거 밑에가 속성 달린 거네. 뭘 하려고 하든 잔해가 필요한데 잔해를 못 모았네. 골렘 잔해인가 저게? 저게 부서진 잔해일 텐데? 주물 잔해. <clears throat> 그럼 골렘 던전을 좀 들어가야 되겠네요. 나중에도. 에리스 인챈트를 내가 지금 2개 입고 있는데, 어? 둘 다 할 수 있어. 철헬멧 이미 인챈트를 한 건가? 방어도를 올려주네? 원래 방어도가 없었나? 건방 16,000.
딱 4,000원 있으니까 인챈트를 합시다. 요걸 인챈트 하는 게 낫겠네. 생각. 수정이 좀 부족해서 수정도 모아야 되고, 물약을 좀 만들까? 어차피 젤리 이거 있어봐야 물약 필요한데. 필수. 다른 것도 있어야 되네. 아, 이거는 그냥 구입이고 이거는 만드는 거야? 뭐 필요한 게 많네요. 이거 뭐야? 지도가 공개된다. 아, 이런 것도 다 파네? 일단 기본 체력 물약 제조나 합시다. 10개 정도 있으면 충분할라나? 그 정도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지금 짜투리 물건들 좀 팔고 다음 던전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궁금하니까요. 골렘 동체 이거는 400원, 요거 120원, 요거 500원. 개비싸네. 이게 800원에 개쌌거든요? 내 생각에는 2,000원으로 올린 다음에 반응을 보자. 1,500원? 오늘도 구르기로 여러분들을 맞이하는 문라이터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상점 주인 구르기의 윌이에요. 아, 당연히 사갈 거고. 이게 수요 같은 거는 딱히 지금 신경이 안 쓰이는데? 너무 짜잘짜잘하게 팔아서 수요가 그렇게 안 들 수도 있어. 1,500원에 과연 개이득이라고 생각할까? 아니면은 개손해라 생각할까? 형님, 이거 관심 좀. 물램프 200원. 요거는 300원. 일단 이거 팔리는 거 한번 보자. 어? 사는데? 어? 딱 적당한 가격이래. 1,500원이. 그러면 골렘 도안 1도 1,500원에 올리죠. 그럼 골렘 도안은 다 똑같은 건가봐? 1부터 3까지. 그냥 골렘의 그건가? 종류 차이인 건가? 나는 3이면은 가장 센 골렘이고 그런 걸 줄 알았거든?
똑같은 건가 봐요. 한 100원 정도 더 올려도 사지 않을까? 오늘 이렇게 팔고 던전 한번 가봅시다. 사막 던전? 장신구도 판다고 하니까 장신구 파는 놈도 좀 드리고 이렇게 합시다. 아직 골렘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아직 몰라서 여기까지 하고, 할머니 나가세요. 오늘은 끝입니다요. 11명의 손님이 왔었고 8,200원 벌었네. 개꿀. 가져갈 건 없죠? 철용가 플러스. 근데 이거 굳이 그건가봐. 이게 과연 인챈트를 하는 게 이득일까? 아니면은 뭐야? 내 취향인데? 욕하지 마. 아무리 그래도 용납할 수 없다. 여기였나? 아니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열리나봐. 여기가 숲던전. 상인에게 추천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저기는 원래 상인들을 위해서 열려 있었는데 이번에 저 보스몹을 잡아가지고 이 다음 던전이 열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폐쇄를 시킨 거를 뚫었는데 이렇게 다시 감 익히고, 아 이게 저 왼쪽 숲던전에서 살짝 그 뭐라고 해야지? 편린을 봤다고 해야 되나? 봤던 게 있었는데, 깜짝이야. 맞는 줄 알았네. 그게 이 숲던전이었네. 얘는 그대로네요. 이 무슨 곰팡이 같은 애들 있잖아요. 이 곰팡이 같은 애들은 그 닿으면은 데미지가 입는 보존된 뿌리. 야, 새로운 아이템 나오니까 신기하네. 오, 이 사람 새로운 말이겠죠? 이 숲의 적들은 상대를 중독시키길 좋아해. 아, 야, 이 중독이구나. 아, 독댐이 가장 아픈데. 아! 겁나 아파! 뭐야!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약간 유도 같은데? 아닌가? 풀뿌리 같은 것도 얻네요. 신기하다. 와, 얘 아픈데? 어? 또 부술 수 있나? 안되네. 일단 두 번째 층까지는 갈 수 있겠네요. 한번 가봅시다. 어? 이걸 샘물이? 개꿀. 읽어보자. 우리는 몇 년 전 실험을 몇 건 파괴한 범인을 찾지 못했다. 뭐 실험 같은 걸 했다고? 아! 뭐야 이 풀포켓몬 같이 생기네. 씨에 씨 뿌리게 하는데? 얘는 사이드에만 안 가면 되네요. 여기요. 하나 빨고, 어차피 모두 다 회복을 안 시켜줄 거란 말이야, 밑에. 아, 떨어지고. 알아. 자, 온천수 좀 담가서 회복시켜주고. 여기까지는 쭉 회복시켜주네. 갑시다. 뭐가 있는데? 너무 만족하지 마. 그러니까 밑에 저 꺼지는 땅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약간 아이작 같은 느낌? 방금 전에 이렇게 달려드는 애는? 바닥 겁나 구리네. 다음 맵으로 넘어가 봅시다. 일단 항상 던전 들어가면은 목표는 거기까지 할게요. 그 가방에 템이 꽉 차면은 나갑시다. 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뭐야 여기. 또 왔네. 아! 아! 슬슬 슬슬 아! 슬슬 아! 맞다이다 자식아. 겁나 아프네? 와, 템 거의 다 썼어. 아, 독댐 너무 아픈데? 나이스. 아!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이때 후려패야죠. 광대버섯 같이 생겨가지고 사람 약 올리네.
광대버섯을 먹었을 때, 아니! 잊혀졌을 때다. 막다른 곳이구나. 잊혀질 뻔. 포션 5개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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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부터라고요? 뭐야! 금 메워졌네. 마법버섯. 진짜 광대버섯인데? 방 하나만 더 돌고. 뭐야, 이 뚜벅초 같은 녀석은? 맞아, 맞아. 사이드만 조심하면 되는 녀석이었죠? 겁나 빨라 보이는데? 아, 얘는 방향 회전이 가능하다. 아까 걔는 회전이 불가능했는데 얘는 회전하는 녀석이네요. 그쵸? 어? 이 방 오랜만이다. 쉼터? 규칙. 좋았어. 이 던전들은 정말로 규칙을 가지고 있다. 보안이 있다고? 세 개의 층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 아! 그러니까 실효의 샘이 있는, 온천이 있는 그 길이 다음 층 올라가는 그 길이래요. 아, 그런 거였구나. 나 그냥 랜덤인 줄 알았는데, 당연히. 방 하나만 더 돌아보죠. 좀 안 나왔네. 어? 뭔가, 아! 뭐야, 뭐 한 거야? 생긴 거는 이상의 풀 닮았는데. 와우, 겁나 세. 이때 후드려 패야죠? 얜 떨어뜨릴 수 없구나. 수박! 나이스. 완벽, 완벽, 대완벽. 생각보다 괜찮은데? 뭐야? 아, 이 새끼! 아! 얘네 원래 이렇게 방향 전환할 수 있구나. 아, 야, 꼈다, 꼈다, 꼈다. 나이스. 슬슬 내려가죠? 여기 열고 가져가고 내려갑시다. 얼마냐?
1200원? 뭐야? 야, 이게 던전에 따라서 비용이 확 올라가네? 1200원? 에반데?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 따라 달라지는 건가? 돈을 많이 들고 가면 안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일단 돌려보내긴 해야 되니까 만약에 돈을 한 3원 들고 가면은 1원으로 해주지 않을까? 그럴 것 같거든? 근데 이거 방어구를 좀 일단 1렙 방어구는 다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골렘 던전에 들어가야 돼. 사막 던전보다. 이게 보스를 빨리빨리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포션 좀 만들까? 포션 만들 수 있는 만큼 다 만들자. 네. 하나씩밖에 못 만드나요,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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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 정도면 충분하겠지? 골렘 던전 들어갈 거라. 그러면 일단 여기서 레시피가 뜰 거 아니야. 다음 거. 와, 여기 떴네. 사막 던전이 있는 거네. 이거 만들 수 있는데? 44,000원이야 근데. 야, 에반데? <laughs> 아니, 다 모았는데 돈이 없네. 돈을 벌어야겠다. 골렘 던전 돌아서 이 첫 조각이나 잔에 이걸 모아가지고 방어구를 맞추고, 그 다음에 돈이 모이면은 또 두 번째 거 만들면 될 것 같은데? 게임 너무 오래 할 것 같다. 생명수. 아까 전에 레시피가 뭐가 있었죠? 레시피 좀 보고 그거 남길게요. 아까 뭐 풀떼기랑 나무떼기, 생명수. 생명수도 2개 팔 수 있다. 생명수 2개 팔고, 생명수 2개만 나머지 다 필요하네. 근데 어차피 사막 던전은 돌면 돼서 한번 팔아볼게요. 가격을 알아보게. 사막 던전템은 다 팔아봅시다. 전력수 정도 나왔네. 마법버섯. 이거 처음에 한 마법버섯이니까 한 500원 올리면 되지 않을까? 아무리 그래도 두 번째 던전인데?
던전에 겁나 많은데 약간 여기서 비슷한 거랑 좀 비교를 해보자. 황금 룬 같은 거지 않을까? 500원? 500원 했다가 만약에 실망하면은 300원으로 내리면 되지. 단단한 잎. 잎은 한 300원? 아야, 이거 말고. 이거 한 300원. 300원 해두고. 이게 식물의 살점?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약간 하얀 돌 같은 느낌인가? 이것 또한 500원. 생명수. 이건 좀 비싸지 않을까? 이름이 생명수인데? 생명을 주는 것 같은 액체다. 800원? 800원? 나머지는 그때그때 맹독성 포자 이런 거는 그때그때. 영양수랑 생명수랑 뭐가 다른 거야? 사람은 사용해서는 안 된다. 비옥토. 이건 비싸겠다. 할머니께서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하고 팔아봅시다. 그냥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해보죠. 어서오세요. Moonlighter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요. 어? 사는데? 어? 어? 개꿀이래. 조졌다. 뭐냐? 뭐가 팔린 거지? 입 팔린 거지, 입. 봐봐. 뭐야? 호구 잡혔다. 300원 개꿀. 절레 절레. 자, 이거 실망하셨어요. 800원은 실망이고 600원? 너무 비싸대. 600원 정도면 사시지 않을까? 이거 어때요? 실망. 봐봐. 살점 500원 개실망. 이걸 300원으로 놓고 옆에 이거를 500원으로 가자. 봐봐. 광대버섯 왜 안 팔리지? 오케이. 이거 적정 가격. 광대버섯 비싸대. 광대버섯이 300원 정도밖에 안 되나? 아이고. 둘 다 개비싸다는데?
300원도 비싸. 얼마 안 하는 건가봐 이게. 150원? 반값으로 떨어뜨려 볼까? 장사하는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어. 무기 사러 왔는데 무기 없죠. 꺼지세요. 무기 없어요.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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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실래요? 이거 150원. 반값, 반값. 특별 세일. 아! 아니, 이것들은 150원 가치도 안 해? 150원도 개비싸다는데요? 100원. 100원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와, 이거 50원 가자. 이거 그건가봐. 잡템인가봐. 할아버지 하루 근데 몇 번 오시는 거야? <laughs> 너무 단골이신데? 이 정도면은 좀 할아버지 또 할인해드렸어요. 50%에 50% 중복 할인. 오졌죠? 다른 것도 팔아야 되는데. 뿌리. 뿌리 300원. 비옥토 이건 비싸지 않을까? 1000원. 보자. 아버지, 광대버섯? 오케이! 광대버섯 구매. 50원이 딱 적당하네요. 저것도 50원이겠지 뭐. 예상했죠? 자, 과연 비옥토? 어! 비옥토 산다! 1000원이야. 비옥토가 1000원이 적당하네. 이거 그러면은 300원짜리인가? 300원. 개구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와, 개굴! 조졌다. 이거 개비싼 건가 보다. 잠깐만요. 배치 좀 하고요. 그러면 씨앗이랑 뿌리랑 비슷하지 않을까? 300원이랑 500원. 500원 놓고 마법나무. 약간 잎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이거 저항하는데 쓸모있을지 모르겠. 이거 개비쌀 것 같거든요? 1000원에 올립시다 일단. 너무 맛있다. 칼날잎. 단단한 잎보단 비싸겠지? 300원이니까 300원에 개꿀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 600원. 시작물락 투도 있네? 투가 덤덤해서 나오는구나. 영양수. 아까 생명수가 얼마에 팔렸지?
500원에 팔렸으니까 이거는 한 800원? 이렇게 놔봅시다. 숯불이 개이득에 사갖고 300원은 개이득이래요. 자, 실시간으로 에누리합니다. 내고 들어가요. 어? 어? 또 호구 잡혔다. 이게 이 가격이 개이득이라고? 말이 안 되는데? 꽃잎. 다다다다다. 눈을 즐겁게 해준다. 이거 미관상 좋으니까 1000원에 갑니다. 과연? 비싸다. 이게 비싸다고? 1000원이? 원소마법을 저항할 수 있다는데? 600원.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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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잎, 꽃잎. 아, 600원. 비싸다. 아니, 원소마법을 저항할 수 있게 해주는데 왜 비싸게 생각하는 거지? 개꿀템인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300원까지 낮춰보자. 반값. 어, 산다! 어, 개꿀이래! 야, 이거 가격 엄청 나가네? 2층 던전, 돈 벌려면 2층 던전 도는 게 개꿀이고, 제 생각에는 1층 골렘 던전에서 재료 모으면은 2층에서 템 파밍해가지고 돈 벌고 그걸로 업그레이드하고 그걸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다 쓸모없어 이제. 빨리 템 만들고 일단 아이템 넣어놓고 갑시다. 골렘 던전 갈 거라. 봐봐. 이제 천쪼가리랑 잔해만 겁나 모으면 되거든요.